국민의힘 정당까지도 개혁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대통령 하나만 바뀌었지 장차관들 옆에서 한 세 사람, 원희룡, 그 다음에 또 한동훈, 행자부 장관 이상민, 한 서너 명만 정신 차렸지 나머지는요 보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혼자만 힘든 거야. 일본 갔다 와서 잘했어 못했어요? 미국 갔다 와서 잘했어 못했어요? 이 사람들 프랭카드도 하나 못 따는 국민의힘 정당, 저 정당들이 정신들이 나가죠 말이야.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가 광화문 시민운동을 통하여 좌파 우파 필요 없어요. 주한미군 철수 찬성이냐 반대냐 요거 하나를 가지고 하나로 뭉쳐야 돼요. 나는 여러분을 좌파라고 부르지 않겠습니다. 주한미군 철수하는 걸 반대하는 사람은 다 대한민국 편입니다. 90% 이상이 하나로 뭉쳐서 저 정치인들을 개혁시켜야 됩니다. 이 운동은 우리 기독교 전광훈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광화문에 있는 애국단체, 안보단체, 우리 차관님 잠깐 한번 나오십시오. 다 우리가 교회만 하는지 압니까? 대한민국 정신을 가진 사람은 지금 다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정림 차관님인데 국방부 차관님을 하셨고 지금 군대에서는 큰 어른이십니다. 아주 자, 감사합니다. 정말 말년에 고생이 많습니다. 김관진 장관님하고는 누가 선배입니까?
김관진 장군은 28기가 돼서 저보다 훨씬 후배죠.
네. 후배요. <laughs> 그러시구나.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육군의 작전참모부장 할 때 작전장교를 했고, 그 김관진은 또 독일의 사관학교도 나오고 그래서 우선 안보에 대한 그 실력이 현재 예비역 장군 중에는 최고고, 뭐 실력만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그 의지력은 누구도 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군개혁 위원장, 부위원장, 그 위원장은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고,
김관진을 임명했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1년간 제일 잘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차관님, <clears throat> 이번에 그 김관진 그 추천한 거 차관님이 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저는 제가 하진 않았지만 전화로 제가 축하를 했습니다. 예.
이제는 북한한테 욕먹는 제1호가 전광훈이 아니고 다시 김관진으로 돌아갔어요.
예.
<laughs> 내가 이제 조금 살기 편해졌습니다.
예.
문제는 저 정치권이거든요. 더불어민주당은 말할 것도 없고 저 인간이라고 볼 수도 없고 국민의힘 정당이 우리가 건국 후 75년 동안에 특별히 한국 교회는 또 자유우파 국민들은 일방적으로 짝사랑하고 잘못해도 무조건 찍어주고 무조건 해줬더니 이 개자식들이 자기 당 후보 박근혜를 탄핵을 시키고 자기 당 대통령은 이명박을 깜빵으로 보내고 이런 짓을 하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지금도 대구에 있는 홍준표 시장 같은 사람은 계속 지금요 윤석열을 타격하고 심지어 뭐라고 했느냐, 이재명이를 만나가지고 이재명이 사진 비춰줘봐요. 만나서 비꼬면서 용산은 정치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laughs> 윤석열을 빗대서 하는 정치를 모르는 사람이니까 이재명 대표님이 좀 많이 도와주세요. 그게 도와주라는 뜻입니까? 윤석열을 극도로 욕보이는 단어입니다. 이게 홍준표가 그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유우파 정당 사람들은 지들끼리 싸우다가 이러다가 또 정권 또 뺏기게 생겼어. 그래서 이제 우리 광화문은 우리 안보단체를 비롯하여 기독교세를 비롯해서 다 합쳐서 저놈들이 정당을 개혁을 안 하면 정신 못 차리면 우리끼리 정당 만들어서라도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된다. 저놈들이 정신을 못 이러다가 또 탄핵되게 생겼어요. 다음 선거에서 151석 못하고 149석 해버리면 또 탄핵이거든요. 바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선 현재까지 좌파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망가뜨려놓은 안보 모든 이런 체제를 다시 복구를 하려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적어도 200석 이상을 확보해야 됩니다.
맞아.
그런데 200석을 확보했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올바른 사람 200석을 해야 이게 완성되는 겁니다.
맞아.
그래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께서 현재 하신 중에서 이 공천권을 우리 국민에게 돌려주라.
국민에게 돌려. 맞아.
이것이 올바른 200석의 그 국회의원을 확보하는 첫 단계를 열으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뭐 사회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고 이 안보, 이 모든 정책은 밑으로부터 올라가지만은 안보만은 top-down을 하게 돼 있다 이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김관진을 군개혁 이것으로 한 것은 현재까지 아까 이 한미동맹에서도 얘기했지만은 이것이 원상대로 맹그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차관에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 발언을 하겠습니다. 일단 기자님들 중에서 내가 애국운동하는 것이나 개인적인 사건이나 모든 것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 분 하세요. 집에 가서 딴 생각하지 마시고 말씀하시죠. 마이크 갖다 드려요.
예, 서울매일 김성규 기자입니다.
아, 네.
저만 질문하게 되어 있네요.
아,
전광훈 좀 여담입니다만은 전광훈 목사님의 전시와 전두환 목사님의 전시가 같은 전시거든요.
네. 네. <laughs>
그 부분에 대한 부분 하나만.
그 말은 제가 대답하는데 이 나이가 90대시는 전두환 대통령을 꼭 광주로 불러가지고 재판하고 하는 걸 보고 내가 하는 말이 그랬어요. 같은 종씨인 전두환을